안녕하세요. 역사를 누리다입니다. 이번 편은 서울의 열한 번째 지역인 강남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강남구는 서울시의 동남부에 위치한 자치구로 구의 이름은 한강 이남에 위치한다는 의미에서 유래했습니다. 강남구는 서울에서 세 번째로 많은 인구를 보유하고 있고 북쪽의 한강을 경계로 용산, 성동, 광진구, 동쪽으로는 탄천을 경계로 송파구와 인접하고 있습니다. 특히 강남대로와 강남역 일대는 지비디로 불리며 종로구, 중구, 영등포구와 함께 서울의 삼 대 도심의 중심지로 대한민국에서 가장 유동인구가 많은 지역 중 하나입니다. 한편 해외에서는 이천십이 년 발매된 가수 싸이의 곡 강남스타일의 인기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강남구는 조선시대부터 천구백육십이 년까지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 대왕면 지역이었으며 이후 이 지역을 주로 영동이라는 이름으로 많이 불렸으며 영등포의 동쪽이라고 해서 영동이라 불렀습니다. 박정희 대통령의 강남개발 시책에 의해 천구백칠십오 년에 성동구에서 분리되어 서울에서 가장 먼저 생긴 자치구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칠십 년까지 경부고속도로가 순차적으로 개통되었고 천구백육십구 년 제삼 한강교가 개통되고 나서 이 지역의 개발이 시작됐습니다. 이후 천구백칠십구 년 탄천 동쪽이 강동구로 분리되었으며 천구백팔십팔 년에 강남대로 서쪽 지역이 당시의 강남구 서초동에서 이름을 차용해 서초구로 분리 신설되어 현재 행정구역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강남구는 천구백칠십 년대 초중반부터 서울 구도심부의 교육, 문화 기능이 대거 강남으로 이전하고 중상류층의 강남 이주와 대기업 본사의 강남 입주가 뒤를 이은 결과 강남구는 최고의 주거지역이자 교육문화 중심지, 경제활동 중심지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유적으로는 통일신라 때 지어진 봉은사가 있으며 조선시대의 왕릉인 선정릉이 국보로 지정되어 남아있습니다. 박정희 정부는 사람들을 강남으로 보내기 위해 강북지역의 여관 등 위락시설의 신규 허가를 제한하고 강남 토지 소유자에게 용도 변경을 제한하여 일반 주택단지가 아닌 고급 주택단지의 건설을 강요하다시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이 지금의 논현동, 청담동 일대인데 강북에서 강남으로 가는 한남대교와 바로 맞닿아 있는 신사동, 압구정동, 그리고 이와 가까운 논현동으로 강남의 유흥업이 빠르게 강남으로 옮겨가 이 지역은 유흥가로서 발전하기 시작했습니다.
강남은 당시 서울 시민들에게 교통이 불편하고 살기 좋지 못한 동네로 인식되어 개발이 무척 어려웠기에 서울시에서는 논현동 공무원 아파트를 시작으로 한강변의 반포주공 아파트 등 대규모 아파트 단지를 조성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부터 종로구, 중구 등지에 있던 기업의 본사, 상점 등이 대거 강남구로 이전하게 되면서 이 지역의 가치가 급상승하게 되었습니다. 강남의 발전은 외환위기로 강북지역에 본사를 뒀던 많은 재벌그룹이 쓰러진 자리를 아이티 벤처기업들이 테헤란로 주변에 모여 같이 성장하면서 이끈 것입니다. 또한 테헤란로 일대에 포스코그룹, 구글코리아 등 대기업과 외국계 기업 등이 있습니다. 강남 개발은 십여 년 만에 모두 이루어졌고 잠실개발, 개포지구 개발, 수서지구 개발, 우면, 내곡, 세곡, 보금자리지구 개발 등으로 시가지가 계속 확장되었습니다. 강남구의 행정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개포동입니다. 개포동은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 포이리와 반포리였던 곳으로 천구백육십삼 년 서울시 성동구에 편입되면서 반포리는 당시 영등포구 소속이 된 서초구 반포동과 이름이 겹치는 탓에 개포동으로 이름을 바꿨습니다. 개발이 진행되기 전 이곳 일대가 갯벌이었는데 이 갯벌을 개간하여 사람이 살 수 있는 곳으로 변화시켰다고 하여 개포동이 되었습니다. 강남의 대규모 개발 때 주로 저층 소형 평수 아파트로 구성되어 강남 내에서 서민들이 주로 사는 동네 이미지가 강했었지만 현재는 재건축으로 인해 강남의 대규모 신흥부촌으로 급부상하였습니다. 이곳 개포동 구룡산 인근에는 판자촌의 모습을 가진 구룡마을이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초반까지는 농촌이었고 천구백칠십 년대에서 팔십 년대 강남 개발에서도 소외되었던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서울올림픽이 열리고 도시 미관을 이유로 서울 시내에 있던 많은 달동네들이 강제 철거당하자 오갈 데 없어진 철거민이나 도심지 임대료 상승으로 밀려난 빈민들이 이 한적한 농촌 지역으로 몰려들었고 마을이 형성되었습니다. 강남구에는 구룡마을만 있던 것은 아니고 다른 마을도 있었는데 도곡동에 있던 판자촌이 천구백구십사 년 삼성물산에 의해 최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인 타워팰리스의 부지로 선정되고 그곳에 있던 주민의 거주지가 철거되었고 그들도 결국 구룡마을로 들어가면서 인구수가 더 불어나갔습니다. 개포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쿨의 이재훈, 배우 박선영, 안무가 배윤정, 가수 여자아이들의 전소연, 가수 르세라핌의 김채원이 있습니다. 두 번째는 논현동입니다. 논현동의 지명은 옛날에 논고개를 사이에 두고 양쪽으로 논밭이 펼쳐져 있다 하여 이런 지명이 붙었습니다. 여기서 논은 논한다는 뜻이 아니라 고유어인 논을 표시하고자 소리만 빌린 한자입니다.
서울시에 편입 전 논현리와 학리였던 곳이며 천구백팔십 년에 논현동의 일부가 학동으로 분동되었습니다. 하지만 학동은 천구백팔십오 년에 법정동이 폐지되어 논현동에 흡수되었고 천구백구십이 년에 행정동이 논현 이동으로 이름이 바뀌면서 지역명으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칠 호선 학동역이 여기서 유래되었습니다. 논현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명세빈, 배우 정이랑, 가수 빈지노, 배우 도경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살펴볼 곳은 대치동입니다. 대치동이란 명칭은 큰 언덕이란 뜻으로 우리말로 하면 한티입니다. 한티역의 명칭도 여기서 유래했습니다. 대치동 일대에서는 학원이 밀집되어 학원가를 형성하고 있는데 입시 결과도 뛰어나고 이곳 출신 스타 강사도 많아지면서 전국에서 가장 유명한 학원가가 되었습니다. 대치동에 학원이 밀집하게 된 원인은 천구백칠십 년대 강남 개발이 이루어지면서 경기고, 휘문고, 중동고 등 명문 고등학교들이 종로에서 이곳으로 이전했고 새로운 학교들이 개교하였으며 이에 맞춰 대형 학원이 세워진 데서 비롯됐습니다. 대치동 출신 인물로는 아나운서 강수정, 배우 기태영, 배우 이동건, 배우 권현상, 배우 김기범, 배우 로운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도곡동입니다. 도곡동의 어원은 매봉산 자락 아래 돌뿌리가 많은 마을이라 돌부리 마을, 독구리 마을, 독골, 도곡으로 변천한 유래를 갖고 있습니다. 도곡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길, 배우 김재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삼성동입니다. 삼성동의 유래는 조선 말기까지 경기도 광주군 언주면의 자연부락인 봉은사 마을, 무동도 마을, 닥전마을이었으나 천구백십사 년 일제의 부군면 통폐합 때 세 마을을 합했다고 하여 삼성이라고 명명한 데서 시작됐습니다. 기존 마을 이름들을 살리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편하게 새 이름을 지어버린 일제의 잔재지명이라고 합니다. 충청북도 음성군 삼성면도 같은 경위로 지어졌습니다. 삼성동에는 한국종합무역센터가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 년 방영한 드라마 펜트하우스의 작중 배경인 헤라팰리스가 위치한 곳입니다. 현실에서 이 땅은 현대자동차 그룹이 소유하고 있으며 새로운 본사 사옥으로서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라는 건물이 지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삼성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신애라, 배우 정선경, 뮤지컬 배우 옥주현, 배우 전지현, 배우 이시연, 가수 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세곡동입니다. 세곡동의 명칭은 반곡의 마을을 뜻하는 세천리에서 세자를, 은곡마을에서 곡자를 따서 세곡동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강남구에 위치하여 있지만 이천 년대까지만 해도 그린벨트로 묶여 있어서 산과 숲으로 둘러싸인 조용한 동네였습니다. 동네가 전원주택지로 유명하고 근교 농업을 하는 비닐하우스가 포진해 있었습니다. 이천십 년대부터 그린벨트가 해제되어 강남 보금자리 지구와 세곡지구가 조성되어 아파트촌으로 변모하기 시작했습니다. 일곱 번째는 수서동입니다. 수서동은 탄천의 서쪽에 있어 물의 서쪽에 있는 동네라는 뜻에서 수서동이 되었습니다. 고속철도 에스알티 수서역과 에스알티의 운영사인 에스알의 본사가 위치해 있습니다. 에스알티의 개통으로 유동인구가 매우 증가하였고 지티엑스 에이 노선이 개통하여 더욱 많은 유동인구가 수서동에 유입되어 동남권 교통의 중심지가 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신사동입니다. 신사동이라는 명칭은 한강변에 있었던 마을인 새말의 신자와 사평의 사자가 합쳐진 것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신사동은 서울 관악구와 은평구에도 있는데 가수 주현미의 대표곡 중 하나인 신사동 그 사람에 등장하는 장소가 이 강남구 신사동이라고 합니다. 신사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김지호, 배우 김민교, 방송인 노홍철, 배우 장소연, 가수 다이나믹 듀오의 최자, 개코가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압구정동입니다. 압구정동은 조선시대 문신 한명회가 자신의 호를 따서 지은 압구정이라는 정자에서 유래했다고 합니다. 다만 이 정자는 천사백팔십일 년에 한명회가 왕명에 따르지 않은 바람에 화가 난 성종이 철거해버렸습니다. 압구정은 충청북도 옥천군에도 같은 지명이 있는데 이것은 고려시대에 있었다는 정자에서 따온 지명입니다. 압구정동은 해외 거주 경험이 많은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서양 문화가 가장 빨리 전파된 곳 중 하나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에는 야타족과 오렌지족이 활동한 곳이기도 합니다. 압구정동엔 성형외과가 많기로 유명한데 내국인뿐만 아니라 외국인 성형관광산업도 적극 유치하기 때문에 간판에는 외국어로도 여러 설명이 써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영화 및 드라마 소재지로도 많이 등장했는데 이천칠 년 영화 그놈 목소리, 이천십구 년 영화 엑시트, 이천십 년 드라마 파스타, 이천십이 년 드라마 신사의 품격이 있습니다. 압구정동 출신 인물로는 국민의힘 당대표 한동훈, 배우 이지훈, 배우 서지영, 야구 해설위원 유희관, 배우 한지연이 있습니다.
열 번째는 역삼동입니다. 역삼동 동명의 유래는 조선시대 역촌이었던 말죽거리, 윗방아다리, 아랫방아다리 세 마을을 합쳐 역삼리라 한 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역삼동은 다가구 및 일반 주택지로 형성된 동네입니다. 역삼동 출신 인물로는 가수 김동률, 농구감독 현주엽, 가수 로이킴, 수영선수 박태환이 있습니다. 열한 번째는 일원동입니다. 일원동의 유래는 두 가지 설이 있는데 옛날 이곳에 일원이라는 서원이 있었기 때문에 생겨났다는 설과 대모산이 이 지역의 사방을 감싸는 형태로 있어 사람들에게 잘 눈에 띄지 않는 숨어있는 마을이란 뜻에서 생겼다는 설이 있습니다. 일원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차태현, 가수 백지영, 가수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제아, 배우 이하나, 배우 김수현, 배우 김소혜가 있습니다. 마지막 살펴볼 곳은 청담동입니다. 이 동명의 유래는 현재 청담동 백오 번지 일대에 맑은 연못이 있었는데 한강변의 물이 맑아 이 마을을 청숫골이라 부른 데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강남 속의 강남으로 불리는 곳으로 압구정동과 더불어 강남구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동네입니다. 용산구 한남동과 더불어 연예인들이 가장 많이 거주하는 동네이며 신동엽, 고소영, 이미연, 보아, 현빈, 오연수, 싸이, 김희애, 비 등 유명 연예인들이 청담동에 거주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청담동 명품거리가 위치해 있는데 루이비통, 샤넬, 프라다 등 다수의 명품 브랜드들이 있고 롤스로이스, 벤틀리의 전시장도 있습니다. 청담동 출신 인물로는 배우 유준상, 작곡가 주영훈, 배우 김주혁, 배우 조한철, 대상홀딩스 부회장 임세령, 개그맨 오지헌, 배우 김소연, 배우 이민정, 배우 박민영, 가수 소녀시대 수영, 배우 안효섭이 있습니다. 이번 편은 서울 지역의 역사 열한 번째 강남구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 편에도 계속 시리즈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